자, 이번에는 마이크로투 나노라는 종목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보겠습니다. 이 종목을 이번에 관심 종목이랑 공부용으로 들고 온 거는 일단은 차트적으로 좀 괜찮아 보입니다. 차트적으로 봤을 때 어, 수상한 움직임이 포착이 되었고, 수상한 거래량과 수상한 움직임이 포착이 되었고, 이제 여기서 바로 가는 게 아니라 눌림을 받은 위치이기 때문에 음, 이제 보통 눌림목 매매할 때 이런 구간들을 많이들 매수를 하셔요. 이제 눌림목 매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요런 구간을 많이 매매하는데, 이제 얘가 오를지 안 오를지에 대해서는 뭐 다양한 분석 근거들이 있을 건데, 분봉을 본다든지 일봉을 본다든지 뭐 거래량을 본다든지 보조지표를 사용한다든지 뭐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일단 먼저 차트적으로 얘가 오를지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면은 상장, 상장되고 뭐 일반적인 종목들처럼 크게 힘을 받지 못하고 쭉 빠지는 그림을 보이다가 어, 상장되고 큰 쭉 빠지는 그림을 보이다가 여기서 이제 사월 이일이죠. 사월 이일에 한번 일 차적으로 수급이 들어오면서 좀 바닥을 다지고, 그 다음에 사월 이십삼일에 여기를 돌파하면서 음, 강한 이제 추세 자체가 좀 바뀌었죠. 추세 자체를 바뀌고 위로 한번 돌파시킨 대신 눌림 영역에 도달해 있는 상황이, 상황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음, 아무래도 HBM 이슈가 나올 때마다 좀 슈팅이 나오는 경향이 있는데, 어, 반도체 관련 종목들은 어, 미국 증시랑 미국 반도체 관련주를 좀 따라가는 경향이 많이 있고, 예를 들어서 미국 반도체 관련 주식들이 강세를 보였으면 다음날 우리나라 뭐 반도체 관련주도 강세. 그런데 이제 뭐 최근에 좀 돈이 들어온, 그러니까 몇 달, 요 몇 달 사이에 돈이 들어온 뭐 에이치비엠이나 씨엑스엘, 뭐 네마틱, 온디바이스, 뭐 데이터 센터, 뉴모로픽, 이런 우리한테 익숙하진 익숙하지 않은 이름이긴 한데 최근에 부각되면서 돈이 많이 들어왔던 이런 섹터들은 뉴스가 새롭게 붙으면은 그날 이제 좀 강하게 움직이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그 뉴스가 붙는 타이밍도 이미 오르고 있을 때 뉴스가 붙기보다는 한번 오르고 눌림 때 다시 뉴스 붙이면서 슈팅 쏘는 경우가 좀 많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마이크로투 나노도 어, 그런 식으로 움직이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차트적으로 볼 때 일 차 상승 이후에 눌림 영역에 도달한 상황이고, 재료적으로도 언제든 기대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재료가 나올 수도 있는 종목이고, 아무래도 신규 상장된 종목이다 보니까 재무적으로도 리스크는 덜한 종목이고, 음, 그리고 조정도 좀 예쁘게 받고 있죠. 여기서 거래량 터지면서 여기서 밀리는 거는 뭐 악재가 있어서 밀렸다기보다는 이제 앞전 매물대니까 보통 이런 매물대를 정말 강한 이슈가 아니고서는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런 매물대를 한 번에 돌파 못하고 맞고 밀리는 경우가 많아요. 맞고 밀렸다가 다시 자세 잡고 다시 출발 뭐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종목도 이 매물대를 여기 <clears throat> 이 매물대를 한 번에 돌파할 만한 호재가 있었던 거는 아니다라고 시장이 판단을 한 거고, 여기서 이제 맞고 충분히 조정 구간까지 밀렸으니까 여기서 한 대충 삼십 퍼센트 정도 빠졌네요. 그래서 오늘 <clears throat> 이틀 전부터 월요일부터 대충 만 오천 원 부근에서 이제 지지를 하려는 모습이 보였고, 여기서 하락 브레이크를 잡고 있는데 이제 이 구간을 이탈하게 되면은 어 여기 조금 자세히 보면은 이제 이날 오월 십삼일에도 하락 브레이크를 잡으려고 했어요. 이제 오월 십삼일, 십사일에도 변곡을 만들면서 이제 하락 브레이크를 잡고 이렇게 올라가려 하다가 여기서 실패를 했죠. 실패를 하니까 다시 맞고 내, 밀린 것처럼 이제 여기서 지금 하락 브레이크를 잡고 반등을 시도하려는데 혹시나 여기서 또 실, 반등에 성공하지 못하고 실패를 해서 여기 이렇게 이탈한다 그러면은 어 대충 한 만 사천 원, 만 사천이백 원 요 부근 요 정도까지 또 밀렸다가 다시 자세를 잡을 수도 있어요. 여기가 또 다음 지지 라인 영역이니까. 그래서 그런데 일단 거래량적인 측면이나 재료적인 측면, 뭐 다음에 뭐 보조지표 등을 보았을 때 지금 위치는 어, 눌림 반등을 기대해 볼 수도 있을 만한 위치여서 이 종목을 좀 가지고 오게 되었고, 음, 뉴스가 뜰지 안 뜰지는 우리가 알 수 없는 걸, 뉴스라는 거는 뭐 솔직히 세력들 입맛대로 내는 경우도 많아요. 이제 진짜 그 세력들이랑 짜고 뉴스를 올리시는 분들도 좀 종종 봤었고요. 뭐 그래가지고 이제 그러니까 뉴스가 언제 나올 것이다를 뭐 기다리기보다는 그 뉴스가 나올 만한 이제 차트에서 뉴스가 나올 만한 자리를 만들었느냐 아니면은 조금 더 조정이 나올 만한 영역이냐 뭐 그런 거를 좀 체크한 뒤에 매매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어차피 우리에게 들어오는 정보는 그 많은 다른 이들에게 먼저 알게 된 정보이기 때문에 정보의 가치, 그 희소성이 많이 떨어지고 우리는 어, 차트를 통해서 매매하는 게 그나마 더 효율적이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뭐 여기서 반등 나올 것 같아서 매매했는데 이탈하면은 잘라, 자르면 되고 손절 얼마 안 되니까 이탈하면 잘랐다가 다시 나중에 보고 있다가 뭐 대충 이 정도나 이 정도에서 하락 브레이크 잡고 또 반등 준비하면 거기서 다시 재매수하면 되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일단은 이 종목은 결론적으로 재료도 살아있고 지금 차트상 위치도 눌림 반등을 노려볼 수 있는 자리고, 음, 최근에 이제 미국 증시도 좀 강한 부분도 있고 하니까 우리나라 증시가 미국 증시에 비해서 많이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반대로 우리나라 증시가 웬만하면 미국 증시를 따라가요. 한 타이밍 늦게 가더라도. 그러니까 이번에도 한 타이밍 늦게 따라간다면은 증시 반등 나올 때 반도, 보통 증시 반등 나오면 반도체 쪽이 시총이 크니까 반도체 쪽 오르고, 그러면은 이런 HBM 종목도 같이 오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도 관점 체크가 가능하니까 그래서 이 종목을 가지고 와갖고 우선은 오늘 이 종목이 여기서 밀리나 안 밀리나를 보고 있었는데 여기서 하락 브레이크 만들면서 변곡을 형성했으니까 여기서 반등하면서 상승해주는지 그 부분을 같이 체크해보면서 대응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